안녕하세요 여러분, 나드레입니다. 오늘은 휴대폰 케이스를 한번 만들어 볼 거예요. 지난번에도 글루건 휴대폰 케이스를 만들어 본 적이 있긴 하지만 이번에도 만들어 볼 텐데 좀 다른 모양으로 나왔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들 휴대폰 망가지지 않도록 휴대폰 케이스 만들기 같이 만들어 볼까요? Go go! Go go! 나드레 백수공방. 재료 소개를 어떻게 설명드려야 될지 좀 어렵습니다. 왜냐면 매니큐어가 있으시면 매니큐어로 하셔도 되고, 그 대신 아크릴로 해도 되고, 아크릴이 없다 하시면 이런 네임펜을 색깔별로 많이 있죠. 색색별 네임펜 유성으로 준비를 하셔도 돼요. 선택해서 한 가지만 있어도 되고 다 같이 사용을 해도 됩니다. 그리고 글루건이 꼭 필요해요. 글루건 꼭 필요하고 가위도 필요합니다. 그리고 저는 종이 호일을 준비했고요. 짠! OHP 필름이에요. 여러분 이거 보신 적 있죠? 이거 학교에서 수업할 때 저는 90년대 초등학생이라 많이 썼었는데 이런 OHP 필름 사용하셔도 되고 OHP 필름이 없어도 돼요. 너무 복잡하죠? 일단 만드는 거를 간단하게 한번 보시죠. 짠! 우선 휴대폰을 꺼내옵니다. 제가 지금 촬영하고 있는 이 휴대폰이 제가 바꾼 휴대폰이라서 전에 썼던 휴대폰으로 케이스를 만들어 볼게요. 일단 OHP 필름을 이렇게 판판한 부분까지는 그림을 그려서 잘라줄게요. 자, 크기가 잘 맞는지 확인해봅니다. 잘 맞군요. 여기에다가 일단 그림을 그려줄게요. 제가 짱구 배경화면이라고 검색을 한 거고요. 이 이미지가 너무 귀여워서 이렇게 흰둥이랑 같이 그려줄게요. 네임펜을 꺼내줍니다. 얼굴 나오면 안 되는데? <laughs> 지난번에도 글루건 케이스 하다가 얼굴이 나와가지고 그냥 올렸지만요. 그려줄게요. 망치면 또 그리면 돼요. 지난번에 글루건 케이스 만들었을 때 그 댓글에다가 짱구도 해주세요 하는 댓글이 있었어요. 그래서 어차피 한 번 더 할 건데 짱구를 하면 정말 귀엽겠구나, 좋아요, 하트를 뿅 남겨줬죠. 손이 떨려. 근데 망했어. 그럴 때는 여러분 당황하지 않고 짠! 손톱 지우는 아크릴을 꺼내서 쪽쪽쪽쪽 다 지워버리자. 여러분 맞다. 여기도 터치가 되기는 하는데요. 대고 그릴게요. 그게 낫겠죠? 정신건강을 위해서. 흔들리지 말자. 가만히 있어. 힘들었다. 어이구 힘들었다. <laughs> 망한 것 같아. 저렇게 그려봤어요. 일단 검은 부분은 칠을 해줄게요. 이런 식으로 그리면 누구라도 쉽게 그림을 그릴 수 있겠죠? 만족합니다. 이렇게 갖다 댔을 때 후방 카메라랑 라이트, 소리가 나는 부분은 잘라줘야 돼요. 표시를 해주고 표시. 칼을 이용해서 뚫어줄 부분을 간단하게 뚫어줄게요.
자, 이렇게 짱구 그림도 그려주고 구멍도 뚫어줬어요. 이 네임펜으로 스케치를 했던 이 선을 따라서 색칠을 해줘야 할 텐데요. 선이 그려진 뒷면에다가 색칠을 할 거예요. 그러면 이게 번지는 일도 없고 지워지거나 닦일 일도 없겠죠? 아크릴 물감이나 매니큐어 혹은 색깔 네임펜 그 뭐든지 좋아요. 하지만 수성펜은 안 된다는 거. 준비물을 꺼내서 색칠을 원하는 대로 해주세요. 짠! 짠짠짠짠. 아크릴로 일단 칠해줄 거예요. 아까 썼던 OHP 필름을 조금 꺼내서 팔레트로 쓰겠습니다. 자, 이렇게 흰둥이랑 짱구를 그려줬고요. 앞에 펜터치가 되어 있어서 비교적 색칠은 간단하게 좀 엉망이지만 뒤집었을 땐 티가 안 나죠. 좀 간단하게 그려볼 수 있었고요. 이걸 한 장 더 잘라줬어요. 짱구랑 흰둥이 뒤에 이렇게 겹쳐서 폰케이스를 할 거이기 때문에 그 무얼 그려도 짱구랑 흰둥이는 그 위로 와서 가려지지 않아요. 하니까 마음대로 원하시는 걸 그리시면 됩니다. 매니큐어를 준비했기 때문에 뭔가를 그려주고 싶습니다. 뭘 그려주지? 그냥 이 배경 그대로 그려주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 자, 종이가 찢어진다. 자, 이렇게 한쪽이 너무 부드러워요. 좋습니다. 그리고 이 윗부분에도 칠을 해줄게요. 이번엔 매니큐어로 칠을 해볼게요. 얼추 다 마른 것 같고요. 이제 이게 앞면으로 올 텐데 앞면 앞에 반짝이도 좀 표현을 해줄게요. 이렇게 해서 조금 더 말려줄게요. 자, 말리는 동안 OHP 필름이 없어요, 문방구에서 구할 수도 없어요 하시는 분들은 짠! 종이 호일을 꺼내주세요. 주방에 있으니까 글루건도 꺼내주세요. 이제 휴대폰을 갖다 대고 모서리 끝부분을 크기를 가늠을 해주세요. 이제 글루건으로 판을 만들어줄 텐데요. 이렇게 그냥 평평한 판을 만들어주세요. 이렇게 미리 뒷판을 짜놓으면은 역시나 휴대폰이 망가질 일이 없겠죠? 자, 종이 호일이 깨끗하게 벗겨졌죠? 이제 가장자리를 가위로 간단하게 정리해주세요. 자, 이렇게 글루건으로 휴대폰 뒷면을 하나 완성을 했고요. 이제 글루건을 이용해서 앞코면까지 씌워질 수 있도록 완성을 해볼게요. 버튼 부분을 피해서 글루건으로 옆부분을 채워줍니다. 이렇게 손이 떨리지? 깔끔하게 glue질이 마음처럼 되면 좋은데 그렇지는 않아요. 그래도 handmade의 큰 매력이 이런 거 아니겠습니까? 하하.
자, 대충 다 둘러진 것 같고요. 충분히 마른 후에 뜯어낼게요. 자, 글루건도 충분히 다 굳었다면 이제 휴대폰에서 빼어줄게요. 생각 외로 뻑뻑하구만. 짜, 짜, 아니. <laughs> 이렇게 벗겨졌어요. 아, 너는 같이 따라오면 안 되지. 짜. 야, 너무 두껍게 칠해서 속이 다 마르지 않았었나 봅니다. 근데 티가 안 나죠? 여긴 닦아내야겠고요. 자, 뚜껑에 붙어있긴 했지만 잘 성공적으로 뜯어냈고요. 자, 이렇게 휴대폰 케이스를 귀엽게 만들어봤어요. 아까 보여드렸다시피 이 글루건으로도 만들 수 있으니까 여기에다가 그림을 그리시면 되고요. 좀 오돌도돌하다는 흠이 있긴 해도 이 밑에 그리면 너무 불투명해 보이기 때문에 위에 그림을 그리시는 걸 추천합니다. 이 위에는 똑같은 OHP 필름을 한 번 더 덧대셔도 좋고 이렇게 투명 매니큐어를 덧발라서 마감을 해주셔도 좋아요. 한번 다시 끼워볼게요. 글루건이라 고무고무해요. 시중에 파는 것 같죠? 아닌가요? <laughs> 그래도 저는 나름 만족스러운 귀여운 캐릭터 휴대폰 케이스를 가질 수 있었고요. 이렇게 여러분들도 본인이 원하는 걸로 마음껏 미술시간 하듯이 재미나게 만들어서 사용해보시면 좋겠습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다시 만나요. 안녕! 안녕. 안녕. 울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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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짱구. 흰둥이. 그럼 안녕. 뿅.